네, 안녕하세요. 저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좀 방송 찍은 지 엄청 됐어요. 한 5달? 6달 정도 됐는데, 학교에 그 전학 문제 때문에, 전학 문제, 학교 문제 때문에 지금 이렇게 쉬게 됐습니다. 아, 이렇게 가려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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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고요. 아, 어차피 공개됐지만. 자, 그럼 전 지금 43렙, 제 닉네임 초코0302는 이렇게 또 했고요. 지금 뭉글뭉글 클랜 소속입니다. 지금 저렇게, 이렇게 좀 제작자들 이렇게 하는 거 있고요. 자, 그러면 엠블럼 이렇게 떴습니다. 3주년 페스티벌 예전에 열렸고요. 아, 네, 지금 저기 4월, 3월인가? 3월인가? 4월인가? 그때 열렸어요. 레벨 40 됐고요. 30에서 40 됐고, 친구 됐고, 친구 있고요. 친구 엠블럼, 네크로맨서 엠블럼. 엠블럼은 뭐 달성하면 주는 거예요. 여기서 메이드 러너, 이렇게 미로 통과하면 주는 거고요. 미러볼. 달콤, 새콤, 이건 왜 주는지 모르겠어요. 처음부터 있던 건데. 자, 그럼 전 일단 친구 이렇게 있고요. 친구는 아직 제가 이렇게 독도라는 이렇게 친구를 좀 이제 친구 수락을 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저랑 아주 친한 이틀이라는 님이 지금 방금 지금 저렇게 하고 계시네요. 팀태클 클 소속이시고요. 자, 그럼 전 커플도 있습니다. 209일 됐고요. 저는 이제 110 메디만, 100 몇십 메디만 있으면 이제 1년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제 클랜을 소개하겠습니다. 클랜을 제가 좀 이게 좀 느려요. 아, 좀 욕을 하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지금 뭉글뭉글 클랜이 창설된 지가 지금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졸기라는 되게 높은 클랜 소속이었는데 컵이 맞는 클이라 제가 도와주러 그 클 탈퇴하고 여기로 왔는데 제가 지금 기부에 14,888 지금 미네랄 기부했고요. 지금 이렇게 671일 달성했습니다. 나중에 또 많아지겠, 이렇게 많아지겠죠. 이렇게 기부를 하면 이렇게 기부를 할 수 있고, 이렇게 클랜 관리 들어가면 클랜 관리자만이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면 기부를 이렇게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좀 이제 위임하면 제가 좀 바꿀 거예요. 이렇게 2렙이 되면 위임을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이렇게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클랜도 지금 용병이나 뭐 그런 걸, ladder 같은 걸 모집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일단 이렇게 좀비kill 18번, 인간kill 562번, 562 킬 했고요. 생존은 네, 114번 했고, 랭킹 순위권 웨이입니다. 저는 이렇게, 그러면 제가 좀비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안녕!